자, 일단 투토스니까 쭉쭉 째도 되겠네요. 상대 종족은 저그 둘에 토스 하나. 자, 오가 토스네요. 오 토스. 자, 그리고 내 입구에 overlord 하나. 귀찮게 하네. 자, probe 깔짝깔짝 되던 거 일단 바로 잡았고요. 자, sunken 한 개 박아놓고. 자, 포토 어, 좋아요. 자, 이렇게 cannon을 딱 하나 딱 지어놔야지. 그래 안 휘, 휘둘린단 말이죠.
자, 이거 뭐 기습 링이라도 한번 써야 되겠다. 자, 기습 링은 한 열 마리 좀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될 때 가스 하나 올리고요. 그리고 overlord를 좀 만듭니다. Overlord. 그리고 가스를 하나 딱 해가지고 백까지 딱 캔 다음에 저글링을 모아줍니다. 최대한 구석에, 최대한 구석에 딱 모아주면서, 어, 얘도 저글링이네. 선발이 안 되네. 자, 오. 자, 일단은 뭐 막아낼 것 같은데요, 상대가. 자, 저글링 모아, 모아, 모아줍니다. 이렇게 막았죠? 원래 투토스가 원토스 털기가 어렵습니다. 토스 한 명이 이제 zealot 뽑으면서 포토 좀 잘 박으면 털기가 좀 힘들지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언제 공격 가냐, 이 발업이 딱 되면은 바로 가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타겟이 지금 오기 때문에 한시어가 조금 방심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. 어, 우리 팀 오가 엄청 두들겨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간다 말이다, 말이죠. 갑니다. 그리고 이 저글링을 요 딱 들어갈 때 그냥 일자로 꼬라박으면은 의미가 없어요. 어, 무조건 둘러싸듯이, 싹 둘러싸듯이 가줘야 돼요. 미니맵 잘 보세요. 저렇게 지금 나눴죠. 제가 지금 저렇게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상대가 손, 손을 쓸 틈이 없죠. 이렇게 기습링을 사용을 해준다. 자, 그리고 이제 드론 쭉 째면서 가스를 이제 원래 히드라 가듯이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
갑자기 한 방에 많은 숫자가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습 링입니다. 이걸 만약에 상대 overlord 보고 있었으면 당연히 상대가 어, 저글링 하네, sunken 좀 지어야지 하고 뭐 한 여섯 개 이상 지어놨겠죠. 그러면 이제 막히는 건데 전혀 그 저글링에 대한 단서가 없다가 갑자기 여기서 저글링이 막 뛰어오는데 저글링이 또 발업이 돼 있으면 또 빨라가지고 대처가 또 어렵거든요. 자, 저글링 이거는 이제 뭐 다른 토스나 저그 끝내기는 좀 어렵고, 그래도 일단 한번 공격을 좀 가서 소모를 좀 하고 자연스럽게. 자, overlord는 설치고, 자, 그리고 히드라로 갈아탑니다. 여기서 그냥 계속 링을 하게 되면 상대가 이제 lurker 나왔을 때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. 럴커를 잡을 방법이 없어요, 저그로. 아, 저그, 저글링으로. 그래서 히드라로 다 갈아타줘야 됩니다. 자, 지금 뭐 지금은 또 저글링이 그래도 예, zealot이랑 같이 좀 조합이 돼가지고 괜찮게 싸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좋네요. 뭐 끝나겠는데 이거? 자, 지지. 끝나버리네. 순식간이네요.